자, 그럼 이제 과표를 보겠습니다. 과세표준은 여기다 세율 곱해 세금을 계산하죠. 어, 취득세는 취득할 때 내기 때문에 항상 언제적 금액을 말해요? 취득 당시 가격을 말합니다. 얘는 신고 납부 방법이 뭐예요? 신고 납부예요. 여러분이 가서 얼마에 샀나 신고를 하도록 법으로 돼 있어요. 자, 그럼 만약에 내가 일억에 사서 이걸 일억에 신고하면 일억으로 하겠죠? 근데 이걸 구천에 신고하면 받아준다 안 받아준다 했어요. 내가 일억에 샀는데 구천에 다운으로 신고했어. 받아준다 안 받아준다. 다른 표현으로 내가 이걸 일억에 사서 신고를 구천에 하면 얘가 이걸 일억에 샀는지 구천에 샀는지 알 수 있다 없다. 과세권자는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신고하라고 한다 했잖아. 왜? 등기를 안 하면 사고 판 건 누구만 알아? 당사자 말죠. 여러분 저하고 둘이 매매했어요. 아직 등기 안 했어. 그럼 둘이 매매했는지 안 했는지 양천구에서 알아볼라. 모르지 어떻게 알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밖에 몰라. 나하고 여러분밖에 모르잖아. 그리고 어떻게 해? 둘이 가서 너는 취득세 신고하고 너는 팔았으니까 뭐하고 양도세 얼마에 팔았냐고 신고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걔는 신고 납부를 하는 거야. 왜? 당사자만 아니까. 그럼 뭔 얘기예요? 내가 일억에 샀던 구천에 샀던 걔는 모르니까 일단 내가 신고하면 그 금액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지. 그래서 원칙이 뭐야? 얘는 신고가액이지. 그죠? 신고한 금액을 원칙으로 합니다. 단 연부취득은 아까 뭐라고 한다 했죠? 연부금액. 이걸 다른 표현으로 뭐 한다고요? 매회 사실상 지급되는 금액을 말하며 계약 보증금 있으면 그 계약 보증금 포함한다 안 한다? 포함한다 그랬죠. 거기까지 얘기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신고한 금액을 다 받아준대. 그대로. 법이 그렇게만 돼 있어. 그러면 처음에는 일억에서 구천에 신고했다가 짬밥 쌓이면 이제 칸이 커지죠? 그러면 어떻게 오천에 신고해, 사천에 신고해, 삼천에 신고해. 받아줘야지. 왜? 법에 내가 신고한 금액을 해준다고 했잖아. 그러면 지자, 지방자치에서 뭐 먹어? 손가락 빨아? 그래서 뭐가 있어? 아무리 신고를 니네가 하더라도 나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최소한 이 금액은 받아야 된다라고 걔네들이 일정한 기준을 정해내, 금액을. 그러니까 이게 최저생계비 비슷한 거야. 그러면 이 부동산은 지자체나 국가가 생각할 때 최소 요 정도 가격은 갈 거라고 자기들이 결정해서 뭐래죠? 혼자만 알고 있으면 돼. 공시를 해줘요. 그걸 뭐라 그래? 공시가격이라. 근데 그 공시가격을 뭐라고 부른다? 국세는 기준시가라 부르고 지방세는 뭐라고 불러요? 네, 시가표준이라고 불러요. 같은 얘기인데 얘는 국세, 얘는 지방세 이렇게 부르는 거죠. 그죠? 공시가격. 같은 말이에요. 근데 용어만 다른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똑같은 걸 국세는 기준시가라 표현하고 지방세는 시가표준액이라고 표현합니다. 같은 의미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죠? 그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기준이 뭐예요? 지방세니까 뭐? 시가표준액이죠. 시가표준액. 그러니까 이 시가표준액을 정해주고 이걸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여러분이 신고하시면 뭐보다는 시가표준액 밑으로 신고하면 받아준다, 안 받아준다? 안 받아준다는 얘기예요. 왜? 나는 최소한 이거는 받겠다고 법으로 정해놓은 거니까 이 밑으로는 신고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만 일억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구천에 신고했어. 받아줘, 안 받아줘? 안 받아줘요. 무슨 말 이해가시죠? 왜? 신고가액이 시가 표준보다 적잖아. 안 돼. 항상 그래서 얘는 얘랑 비교하는 거지. 둘 중에 어떤 금액? 큰 금액으로 갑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또 문제가 있어. 얘가 일억인데 여러분이 진짜 구천에 샀어. 그죠? 근데 나는 구천에 신고해도 얼마로 세금을 내? 일억. 억울하잖아요. 난 진짜 구천에 샀는데 일억에 내래. 억울하지. 그래서 뭐가 있어? 네가 정말로 구천에 샀다는 걸 입증하면, 입증이 되면 뭐 해줄게? 그 금액 그대로 인정해줄게 하는 게 있어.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사실상 취득가격이라. 실제로 취득한 가격. 이는 무슨 뜻이에요? 여기에 해당되면 누구랑 관계없다는 거예요. 시가표준액과 관계없이 무조건 말 그대로 실제로 산 금액으로 가주겠다. 그럼 얘는 무슨 뜻이겠어요? 누가 봐도 이 금액으로 샀다는 게 입증이 돼야지. 막은 안 해주겠지. 그게 뭐가 있어? 아까 국소공판장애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죠? 여섯 개. 자, 그러니까 뭐예요? 얘는 국가 걸 샀잖아, 여러분. 국가로부터 일억에 샀어. 그럼 내가 일억에 산 건 거래 상대방이 누구예요? 국가 걸 샀는데 이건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금액이 입증이 되는 거지. 그 얘기예요. 그래서 얘네들로 입증이 되면 얘는 뭘로 가? 실제 취득 가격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공매를 받았는데 시가표준 일억짜리를 공매를 팔천에 받았어요. 그럼 취득 가격이 얼마라는 거야? 팔천. 일억짜리를 일억 이천에 공매를 받았어요. 그럼 얼마로 간다는 거야? 일억 이천이요. 얘네들은 이런 관계 없는 거예요. 높건 낮건 말 그대로 실제 금액을 취득 가격으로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 검증이란 말이죠. 이건 뭐냐면 신고를 하셨는데 얘가 얘보다 낮은 금액을 신고를 했네. 그럼 원래는 이걸로 가야 되잖아요. 시가표준액으로. 근데 얘는 해당 지자체에서 뭐 했다는 거야? 검증 인정해줬다는 거지. 그래, 얘는, 얘는 이 금액으로 얘가 된다라고 얘들이 인정했을 때 그때는 가지겠다는 거지. 그 여기는 뭐가 중요해요?
검증이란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죠? 신고서 제출했다 그러면 안 되고 제출해서 검증이 이루어지면 인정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이 여섯 개는 뭘로 가? 실제 취득가격. 그럼 여섯 개 해당이 안 되는 건 다 누구랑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얘랑 비교해서 둘 중에 큰 금액으로 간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국수공판장 여섯 개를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됐어요. 자, 검증이죠, 검증. 이 검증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작년에 개정된 시험은 안 나왔어요. 자, 검증이 됐어요? 근데 뭐요? 그 검증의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의 법률에 따른 조사나 또는 세무서장 등으로부터 통보받은 자료에서 확인된 금액보다 뭐가? 검증된 금액이, 검증된 금액이 적을 때는 뭐 한다? 그때는 이 확인된 금액으로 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여러분이 검증을 받아서 신고했는데 일억 했어. 일억. 검증된 거죠. 그런데 통보가 왔다. 누구? 세무서로 통보했대. 그 무슨 얘기예요? 세무서에서 뭐 한 거예요? 양천 세무서에서 동, 양천구에다가 일억 이천 이렇게 통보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양천 세무서 뭘 갖다 통보해 준 거예요? 지금 왜? 이 사람은 취득한 사람이죠. 그 사람은 취득세 신고를 일억 했고 파는 사람은 양도세 신고를 얼마 했다는 거야? 그렇지, 일억 이천 했다는 거지. 그래서 일억 이천에 신고를 해가지고 양천 세무서에서 확인해가지고 그게 맞다고 확인을 걔가 세금을 부과한 거예요. 그리고 그 해당 지자체에다 통보해 줍니다. 전산으로 통보해 주게 돼 있어. 그 토지 매매된 거 얘가 매, 매, 매수가, 매도가 얼마? 일억 이천에 팔았다고 양도세 신고 들어왔다고 신고 통지를 해줘. 근데 통보했는데 얘는 일억 이천인데 얘는 얼마 신고했어? 예, 네, 이거지. 이게 지금 또 신고한 거잖아요. 그죠? 원래 신고해서 검증받은 거잖아. 근데 그 검증된 금액보다 이 확인된 금액보다 이 금액이 적을 때는 얘 인정 안 하겠다는 거지. 그때 뭘로 간다? 요 확인된 금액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실제 취득 금액을 과세표를 하겠다는 얘기죠. 원래 이게 없던 내용인데 작년에 추가됐는데 시험에 출제는 안 됐어요. 그죠? 또 혹시나 검증 얘기 나오면 이 부분이 언급될 수도 있죠. 계속 상이긴 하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자, 한번 풀어볼게요. 공정증서상으로 입증되는 금액이 시가 표준액보다 적을 때는 시가 표준액을 과세 표준한다. 오엑스? 뭔 얘기인지 모르겠죠? 얘가 지금 얘랑 비교하는 거잖아, 얘가. 그죠? 그럼 이 금액하고 이 금액을 서로 비교하는 거죠. 그럼 아까 뭐라고 했어요? 무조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얘가 국수공판장 검증에 해당이 되면 얘랑 관계없이 사실상 취득할, 그러면 돼요? 근데 거기에 해당이 안 되면 다 누구랑 비교해야 된다고? 그렇지. 그 중에 큰 거로 간다겠죠. 그리고 공정증서는 국수공판장에 해당돼, 안 돼? 안 돼. 그럼 그냥 공정증서가 뭔지 몰라도 돼. 그냥 안 해당이 안 되잖아. 그럼 얘는 누구랑 비교해야 돼? 그렇지. 그러면 얘가 시가 표준액 때 적대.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그렇지. 지금 공정성 금액이 얘보다 적다는 얘기는 시가표준이 더 크다는 얘기잖아. 그럼 뭘로 가야 돼? 시가표준액을 과세표준으로 한다. 맞지? 이해가시죠? 네, 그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 국소공판장 검증에 해당이 안 되는 건 누구랑 비교한다? 시가표준액과 비교해서 어떤 금액? 큰 금액으로 한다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야. 믿었거든요. 화해조서 나왔죠. 우리 화해조서 항상 판결문이나 뭔 제외라 했어? 화해 있나 포기 자백간제 제외 그랬죠. 그리고 과표도 똑같아요. 여기서 제외니까 얘는 누구랑 또 어디에 해당한대? 국소공판장 검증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네요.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시가가 적을 때는 조서상의 금액을 과표를 한다. 오엑스? X. 왜? 이 금액이 더 적으니까 얘도 뭐라고 해야 돼? 시가 표준액을 과표를 한다. 그래야 맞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 혹시 비교하면 얘랑 비교할까 항상 문제가. 그럼 비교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만 기억하시라고? 요 비교 대상이 얘가 국소공판장 검증에 사실상 취득과 해당이 되면 그럼 뭐라고 해야 돼? 그때는 얘도 시가 표준액 그러면 안 되고 그 금액으로 간다 하면 되는데 얘처럼 해당이 안 되는 애들은 두 개 중에 어떤 금액? 큰 금액으로 간다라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돼요. 나중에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교재는 이제 거기 교재는 삼십오 페이지에 과표 원칙 신고가액 가로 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연부취득은 연부금액 그리고 매회 사실상 지급되는 금액을 말하며 계약 보증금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계약 보증금을 포함한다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매 시가표준에 그쪽 있죠? 보시면 되고 특례 나오죠? 사실상 취득가액 여섯 개 있죠? 국소공판장 육 번의 검증 그리고 그 가로 안에 거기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죠? 그게 지금 확인된 금액 얘기한 거죠. 읽어보시고 그 밑에 참고 과세표준 포함, 그죠? 자, 요걸 잘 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취득을 하면서 부동산 취득할 때 그 취득한 부동산 가격 말고 그 취득과 연관돼서 발생된 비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비용 중에 취득 가격에 포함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다는 얘기예요. 포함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다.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떤 건 포함되고 어떤 건 안 되느냐. 이건 이제 시험에 은근 잘 나옵니다, 얘가. 그래서 여러분 이걸 외우셔야 되는데 다는 못 보고요. 제일 기본적인 거. 자, 일단 보세요. 내가 샀는데 얘는 취득 가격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항목이 나와요. 이렇게 있어요. 자, 얘는요, 다 외우지 말고요. 이 중에서 제일 대표가 이거요. 요 세 개는 무조건 기억하셔야 돼요. 뭐야? 건설자금이자. 건설자금이자는 여러분 건물을 새로 신축을 해. 그죠? 건축비가 필요하죠. 어떻게 했어? 대출 받아가지고 집을 지은 거, 건물을 지은 거야. 그럼 대출 받은 그 비용도 건축비에 들어가고 그에 따른 이자 비용도 뭐와 관련된 거니까? 부동산 취득하면서 들어간 비용이니까 얘도 취득가격에 포함을 시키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개인이건 법인이건 다 포함을 시킨다는 얘기고요. 이 두 개가 중요하죠. 연체이자 할부이자하고 중개수수료는 누구만?
법인만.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문상에 연체이자 할부이자 중개보수란 말이 나왔어. 그럼 얼른 뭐가 떠올라야 돼? 법인이 취득했을 때는 제가 취득가액에 포함이 되지만 개인이 했을 때는 포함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 살 때 중개수수료 주잖아요, 부동산에. 그럼 걔는 취득가액에 포함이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야. 근데 법인은 부동산 사가지고 중개수수료 주잖아요. 그럼 걔들은 다 뭐를 해? 장부상 기록하잖아. 비용으로 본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포함이 돼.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무조건 나오면 개인은 포함되지 않고 법인의 경우만 포함된다. 이거 잘 나옵니다. 근데 연체이자, 건설이자, 건설자금이자는 개인법에서 이 두 개만 뭐 법인만 되고 개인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나중에 얘들도 오, 육월 달에 이제 요쯤 되시면 이건 안 외워도 되는 것들이에요. 취득과 관련돼서 들어간 것만 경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취득가액이, 그죠? 그러니까 나중에 그런 건 이제 읽으면서 해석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포함되는 거 이 세 개만 잘 보시면 돼요. 건설 자금이자 들어가고 연체이자 할부이자, 그다음에 중개보수는 누구만 된다고요? 법인만 꼭 기억하시고요. 포함되지 않는 거의 대표주자에 부가가치세가 있어요. 그 몇 개 있죠? 근데 그중에 얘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부가가치세는 취득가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오억짜리를 사는데 여기에 부가가치 십 퍼센트에서 오천만 원 줘가지고 오억 오천에 취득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죠? 그러면 취득세는 얼마에 대해서만 내라는 얘기야? 오억만 내라는 거지. 얘는 내지 말고. 얘는 포함하지 않는다는 뜻이니까. 그죠? 그 뜻이에요. 얘는 포함하지 않고 얘네들은 들어간다. 그래서 요거, 요거 그렇죠? 위에는 세 개 하고 부가가치세 요 정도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 하나 더 있어요. 자, 얘가 할부로 사면 일억이야. 할부로 사면 일억이에요. 일시불로 줬어. 그럼 어떻게 줘요? 깎아주죠. 깎아줘. 그죠? 구천오백에 산 거지. 오백만 원 깎아줬죠? 그죠? 이 얘기죠. 그러면 취득가액은 얼마야? 구천오백이 취득가액이죠? 그렇잖아요? 근데, 근데 이거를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할인 받은 금액, 할인된 금액 이렇게 표현해요. 그죠? 자, 그중에 둘 중에 어느 게 취득가액이다? 옹알이를 하기 때문에 번호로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아, 할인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요. 할인 현금을 할인 이렇게 하지 말고 번호로 얘기하라니까. 어? 얘가 뭐야? 이거죠. 그러니까 얘가 취득가액인 거지. 얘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할인액 그러죠. 할인액, 할인받은 금액은? 왜냐면 할인받았으면 쟤는 돈 낸 거야, 안 낸 거야? 안 냈잖아. 그러니까 포함시키면 안 되지. 근데 이제 용어가 이제 할인된 금액이냐 받은 금액이냐 그러면 좀 약간 엉킬 수는 있죠. 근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할부로 일억인데 일시불로 이 금액에 샀어요? 그럼 누군가한테 같이 자랑하죠? 야, 너 내가 이거 할부 일억인 거 알지? 근데 너 가진 게 돈밖에 없잖아, 내가. 그래서 일시불로 구천오백에 사가지고 나 오백만 원 뭐 했다고 그래? 할인받았다 그러죠. 얼마 할인받았다고? 오백만 원. 얼마 할인받았다고? 오백만 원. 오백만 원이 뭐예요? 할인 받은 금액이지. 그녀는 포함하지 않고 얘가 할인된 금액이 취득가에 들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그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취득대금을 일시급 등으로 지급할 일정액을 할인받은 경우는 그 뭐? 할인받은 금액은 포함하지 않는다. 왜? 얘가 취득가액이니까 얘는 포함하지 않지. 그죠? 그래서 할인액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정도. 나머지는 다 안 외우시더라도. 결론은 삼십오 페이지 밑에 참고에 일 번, 그죠? 동그라미 일 번하고 몇 번? 동그라미 사 번, 그죠? 그리고 그 밑에 취득대금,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이죠. 이 번의 건설자금이자. 됐죠? 그거하고 사 번의 중개보수, 법인 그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취득대금 일식 어쩌고 돼 있죠? 요거 짤 할인된 금액을 취득가액을 요건 꼭 기억하셔야 되죠. 이렇게 보시고 나중에 나머지 추가하시면 돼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막 욕심만 많아가지고 막 공부를 하지도 않으면서 막 다 하려고 하니까 부작용이 생겨서 그나마 한 개도 못 하는 거예요. 일단은 뭐라도 한 다음에 늘려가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점점 늘려가야지 처음부터 백 퍼센트 놓고 전체를 놓고 보면 안 돼요. 정해놓고 엑기스 정해놓고 그게 되면 점점 이렇게 넓혀가야 돼. 한 번에 딱 찍어놓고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못해요, 공부를. 너무 할 게 많아가지고. 아는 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제대로 아는 게 없어. 그럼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괜히 막 욕심만 부리지 마시고, 그죠? 넘어가 삼십육 개 포함하지 않는 거 뭐 있어요? 거기 쭉 나오죠. 그 중에 뭐 기억하시라고? 부가가치세는 포함하지 않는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뭐 거기 건축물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왜 건축물을 건축할 때 아까 제가 첫 시간에 신축과 재축은 무슨 취득으로 본다겠죠? 원시 취득으로 본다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건축물 건축 중에 신축과 재축은 원시로 봅니다. 얘는 원시 취득이고, 그 나머지는 간주 취득, 취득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원시 취득은 과표가 뭐냐면 소요된 비용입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새로 지었잖아. 그죠? 건물을 새로 지었어. 그럼 취득가액이 뭐 있어? 건축비지, 건축비. 그죠? 그 전체 들어간 비용이 과표죠. 근데 얘 빼고 나머지는 뭘로 와? 간주 취득. 취득으로 간주합니다. 증축 등을 하게 되면 소유권 변동이 없잖아요. 이때는 뭘로 가? 증감가액으로 갑니다. 증감가액. 이게 이제 기본 개념이에요. 근데 교재는 뭐라고 돼 있어요? 원래. 거기 삼십육 페이지. 사 번에 간주 취득 동그라미 일 번 있죠. 그거 뭐랬어? 건축물 건축은 뭐다? 증감가액이다. 시험 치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건축물을 건축 또는 개수한 경우는 증가한 가액을 과세표준으로 한다 해놓고 그 건축을 건축하고 가로치고 뭐라고 돼 있어? 신축과 재축은 제외 이렇게 나온 거야. 왜? 건축 중에 누구는? 신축과 재축은 무슨 취득이니까? 원시 취득이니까 얘네들은 소요된 비용이니까 증가한 금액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 가로 안에 신축과 재축은 제외, 그게 비용입니다. 그렇고. 그죠? 나머지 간주취 똑같죠? 지금 간주취득은 다 과표가 뭐예요? 증가한 가액이 과표가 되는 거죠. 그 얘기죠. 자, 근데 자, 그럼 여기서 그죠? 건축, 건축, 개수 등은 뭐다? 증가한 가액이다. 근데 여기 뭐라고요? 신축과 재축은 제외. 왜? 얘는 원시 취득이니까 얘는 빼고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지목변경이 나옵니다. 얘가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지목변경이 간주취득이 제일 많이 나와요. 자, 지목변경 간주니까 과세표준이 뭐겠어요? 증가한 가액, 무조건 증가한 가액. 그죠? 증가한 가액. 근데 이거를 이제 조금 더 간 표현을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예를 들게요. 이렇게 됐잖아. 자, 논밭을 대지로 뭐 했어? 지목을 변경했어. 그죠? 그러면 얘가 논밭일 때 공, 금액이 천만 원이면, 그죠? 대지가 더 비싸죠? 그러면 얼마? 사천이래요. 자, 그러면 얘는 얼마 증가됐어? 삼천만 원 증가됐잖아. 그럼 이 삼천이 과표란 얘기야. 증가한 금액. 그죠? 그런데 이 삼천 어떻게 구했어? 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야, 씨, 아무리 몰라도 사천에 천만 원 뺀 거잖아. 그 얘기하는 거 지금 물어보는 겨. 이럴 때 대답해서 맞춰야지. 근데 이 사천하고 천이 뭐예요? 얘가 매매한 게 아니잖아. 그치? 매매 금액이 아니지. 거래한 게 없죠. 그래서 공시가격인 시가 표준액이에요. 사천에 천만 뺀 거지. 이걸 어떻게 표현해? 지목 변경 후 시가 표준액 사천에서 지목 변경 전 시가 표준액 천을 뺀 금액 삼천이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이게 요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걸 표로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그럼 지문에 뭐라고 시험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토지 지목 변경의 경우는 지목 변경 후 시가 표준에서 변경 전 시가 표준을 뺀 금액이다라고 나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죠? 옳은 거죠. 근데 이게 끝 그러면 일을 잘 안 내지. 하나 더 있어. 판결문 법인 장부로 지목 변경이 된 비용이 뭐라고요? 입증됐대. 그럼 못해요? 그때는 그 비용으로 갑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이거 지목 변경할 때 돈 들어가잖아요. 성토 작업도 하고 막 해야 되니까 그 들어간 비용이 뭐가 돼버리면 입증이 되면 그때는 뭐라고요? 그 비용. 자, 이거 엄청 많이 틀립니다. 왜? 일 번은 그냥 지목 변경 그러면 증가한 금액 끝이에요? 근데 지문에 뭐라고 나왔다고요? 그 비용이 입증됐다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때는 증가한 금액 관계 있다 없다? 없고 무조건 뭐? 그 비용으로 간다. 그러니까 증가한 금액 이거고 비용 이만큼 들었어. 이걸로 가. 근데 이 비용이 법인 장부로 입증됐어. 그럼 얘는 아니고 뭘로 간다고? 이걸로 간다고. 시험을 뭐라고 내요?
입증된 경우는 증가한 금액에서 그 비용을 뺀 금액으로 간다. 더한 금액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 틀렸잖아요. 근데 본인이 막 소설 써. 아, 저기 입증이 안 됐을 때는 안 되지만 입증이 됐을 때는 경비를 빼주고 차비는 빼줘야 되니까 입증 안 되면 안 빼줘. 자기 혼자 소설 써. 그런 거 없어요. 뭐라고요? 증가한 가액 끝. 근데 뭐라고 나오면? 입증. 그럼 뭐야? 증가한 금액 상관없이 뭐? 그 비용 이게 끝이라고. 이거 엄청 틀려요. 이거 매년 보면 희한하더라고. 근데 강의할 때도 맨날 이게 서로 관계없다고 맨날 얘기하거든요. 근데 문제만 풀면 이상하게 풀어요. 말 안 듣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요 지목 변경 잘 정리하세요. 이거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그 교재는 삼 번에 지목 변경, 기역번에 증가한 금액 꼭 가로에 있죠? 니은번에 뭐요? 장부로 입증. 그럼 뭐라고요? 소요된 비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지금 하면 좀 헷갈릴 텐데, 그죠? 안분이라는 건데요. 안분. 그죠? 이거 삼월 달에 할게요. 오월 달에 할 때 할게요. 이 안분을, 이게 안분이면 비율로 나누는 건데, 이 안분이 개념만 잘 이해하면 우리 세법에 뭐 안분이라는 말 쭉 나와요, 많이. 근데 그걸 한꺼번에 정리하시면 그냥 따로 공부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하면 좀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삼, 사월 강의 때는 좀 힘든 얘기죠. 원래 오, 유월 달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그때 할 테니까 아쉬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안 하면 뭐라고 하냐면, 아, 저거 하지 왜 안 해. 뭘 하지 않아. 뭐 맨 하는 것만 좋아해. 하면 뭐 나중에 또 어, 어, 헤매죠, 헤매. 그죠? 이거는 나중에 볼게요. 여러분 이거 아시겠지만 이게 공시가격이 두 개죠. 그죠? 근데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라 공시하고요. 주택은 개별주택가격 공동주택 이렇게 공시해요. 공시를. 그죠? 근데 이거를 뭐라고 불러? 국세는 기준시가라 부르고 지방세는 똑같은 걸 뭐라고 불러? 시가표준액 그래요. 예를 들면 토지의 기준시가는 뭐냐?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토지의 기준시가는 뭡니까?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그렇지. 토지의 시가표준액은 뭡니까? 개별 공시가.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 근데 어떤 분들은 공시가격 이건 맞는데 토지의 공시가격은 개별 공시가 맞죠? 그럼 토지의 기준시가 뭐냐니까 모른대. 똑같은 걸 이렇게 부르는 거잖아. 부르기만 다르게 부르는 거예요. 사람은 한 명의 이름은 두 개인 거죠. 호적상 이름하고 집에서 쓰는 이름, 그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세요. 시가표준액에 재산세 이런 게 있어요. 공정시장 이런 게 있어요. 시가표준액에 공정시장 이게 있나 여기? 어, 이걸 볼게요. 자, 위에 거 보세요. 토지의 재산세 과표는 시가표준의 공정시장. 자, 이게 일단 맞는 얘기가. 자, 밑에 거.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위에 얘하고 얘하고 같은 얘기인데 이거는 아는데 얘는 틀렸다는 소리 있어요. 그럼 이해를 잘못한 거지. 둘이 차이점 하나밖에 없잖아요. 얘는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그럼 토지의 시가 표준이 뭐예요? 개별 공시지가잖아. 같은 말이잖아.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해도 맞고 이거를 개별 공시지가의 공정 이것도 맞는 얘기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얘를 원래 법조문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시험은 이렇게 냈어요. 재산세에서 다 틀렸다고 고른 거예요. 근데 우리 질문할 때 뭐라 그래요? 토지의 공시가격이 뭡니까? 개별 공시지가요. 그럼 토지의 기준시가는 뭡니까? 개별 공시지가. 토지의 시가 표준이 뭐예요? 개별 공시지가. 그렇게 대답을 해. 그리고 이 문제는 얘는 틀렸대. 왜 틀렸냐니까 이게 시가 표준액 그래야 되는데 얘처럼 개별 공시지가 그래 틀렸다는 거예요. 그 토지의 시가 표준이 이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 이걸 틀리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밑에 거로 나왔어요, 실제 시험에. 그 이런 걸 틀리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 그죠? 둘 다 맞는 얘기다. 그죠? 연부 취득은 뭐라 했어요? 얘는 취득 당시 가액 과표인데 연부로 취득한 뭘로 간다? 연부 금액이다. 뭐 이거 맞는 얘기고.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부동산 취득하면 시가 표준액을 과표한다. 오엑스. X죠. 국, 지방자치는 국수공판장 검증이잖아. 걔는 뭘로 가? 사실상 취득하여. 얘는 물론 관계 없다 했잖아. 그죠? 지방자치단체. 국만 외우면 안 된다 했잖아. 국가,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된다. 그죠? X죠. X. 그죠? 아이고. 그 다음에 거기 삼십칠 페이지 이거는 이건 볼 거 없습니다. 이거 작년에 시험에 출제돼서 올해 나올 일이 없어요. 그죠? 오른쪽 그 있죠? 삼십칠 페이지 칠 번. 법인이 아닌 자가 건물을 짓게 되면 그 신고한 금액 중에서 백분의 구십이 넘는 금액을 장부로 입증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건물을 지었다. 그럼 어떻게? 그 건축비 전체 금액 중에 얼마? 구십 퍼센트 넘는 금액을 법인 장부로 입증했을 때만 인정한다. 그 뜻이거든요. 얘는 숫자밖에 없어요. 내울 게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나오면. 작년에 나왔어요. 뭐라고? 백분의 팔십. 땡. 틀렸죠. 그 오래전에도 한번 나왔거든요. 그때도 백분의 팔십 틀렸고. 작년에 나왔어. 당분간 나올 일 없지 이거는. 그죠? 혹시 나오면 숫자 하나만 기억하면 돼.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 작년에 출제됐기 때문에. 그죠? 그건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죠? 자, 이게 뭐예요? 판결문에, 자, 일 번 보세요. 판결문에 지목 변경 수용 입증된 경우 취득세 과표는 변경 후 시가표를 변경 후 시가표를 뺀 금액은 오엑스. 이게 딱 X해야 되는데 판결문 인수가 뭐가 떠올랐는데 이게 뭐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까지 있다가 가면 여기 가서 그 다음 줄에 뭐예요? 지목 변경 후 시가 그러니까 또 뭐예요? 어, 그렇지. 증가한 금액은 지목 변경 후에서 변경을 뺀다겠어. 아, 그렇지. 맞았어. 아니랬잖아. 왜?
지목평 소요된 비용 입증 여기 딱 나오면 뭐야? 비, 비용이 과표잖아요. 근데 뒤에 사족 이상한 거 달렸지. 그냥 무조건 틀린 거지. 이걸 읽을 필요도 없는 거죠. 왜? 소요된 비용이 과표인데 여기 이상한 얘기 있잖아. 그럼 X예요. 근데 이걸 막 밑에 거 읽고 또 위에 거 잊어버리고 막 밑에 거가 따로 계산해. 그래가지고 그래요. 증감금 이렇게 구한다겠어. 오, 맞았어. 이러고 있는 거지. 뭐요? 비용 입증 그럼 뭐라고요? 비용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틀리면 안 됩니다. 이번 법인이 취득했대. 연부이자, 연체이자, 할부이자 취득가에 포함된다겠죠? 자, 근데 연체이자, 할부이자 나오면 누구 뭐 기억하라고? 법인이 그랬죠. 아까 연체이자, 할부 누구만 취득가에 포함돼? 법인만. 제 법인 맞네. 포함되죠. 근데 만약에 저 이 번 지문이 개인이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틀린 지문이에요. 왜? 연체이자, 할부이자 누구만 포함된다? 법인만. 개인이 취득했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자, 그 얘기. 지금 했죠? 이거 작년에 나온 거예요. 백 번에 팔십 아니고 구십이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건 당번 나올 일 없어요. 이거는. 그죠?